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광주 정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광주 정씨의 본관은 광주인데, 광주는 빛광자 광주하고 넓을 광자 광주가 있습니다. 넓을 광자 광주는 경기도 광주이고, 빛광자 광주는 바로 빛골 전라도에 있는 광주입니다. 그래서 광주 정씨의 시조는 빛골 전라도의 광주입니다. 그리고 시조는 정신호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어른이 광주 정씨의 시조입니다. 광주 정씨의 시조 정신호는 고려 충성왕과 충숙왕 두 왕조에 걸쳐서 상호군을 지내고 봉원시 진정직으로 삼중대광 문화찬성사에 추증되었으므로 후손들이 그를 일세조로 하고 본관을 광주로 하여서 그 광주 정씨의 문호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광주 정씨도 후대로 내려오면서 후손들이 너무너무 많이 번창을 했는 때문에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많은 파로 분파가 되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어른들한테 물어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족보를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족보는 일반적으로 한문으로 적은 족보가 많고, 또 족보 읽기가 뭐 신문이나 잡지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읽어지는 책이 아닙니다. 광주 정씨도 그 문중을 통해서 유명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의 이름을 여기에 다 거론할 수가 없어서 극히 일부분의 어른들의 이름만 여기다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한 분 한 분의 내력도 다 여기에 기록할 수가 없어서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간략하게 요점을 적어놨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조선 중기의 아주 문신인 정이주 선생님 문집 안에 있는 좋은 글 한마디를 여기 소개합니다. 이 어른이 말씀하시기를 자강불식이라는 말씀을 아주 강조를 하셨습니다.
자기 발전을 위해서 자기가 노력해야 되지 자기 발전을 누가 남이 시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릴 때나 미성년 때는 그 후견자인 부모들이 자기를 위해서 여러 가지 보살펴 줬습니다만 성인이 되면은 자기는 자기가 자기 일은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발전을 위해 쉬지 말고 노력하자 하고 정이주 선생님 이 어른은 문집 속에서 너무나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광주 정씨 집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